계약갱신 청구권에 보면요, 요 조항이 있어요. 1항에 따라 갱신되는 임대차의 해지에 관하여서는 제6조의 2를 준용한다. 요거거든요. 6조의 2가 이거예요. 묵시적 갱신의 해지. 자, 해지는 통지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그래서 재계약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부동산도요, 트렌드라는 게 좀 있어요. 계약서에 뭐를 넣으면 안전하다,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하는 약간 유행처럼 도는 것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트렌드가 요거더라고요. 재계약을 할 때는 요 특약을 넣는 게 좋다, 요런 트렌드가 있습니다. 이 계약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계약이다. 요 특약을 넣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요게 뭔지는 다 알잖아요. 우리가 재계약할 때 넣는 건데 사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지금 사용하는 시점은 아니거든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뭐냐면은 요거죠. 자, 임대차 기간이 2년인데 2 플러스 2로 해가지고 5% 이내로 증액을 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증액을 많이 하지 않고도 한 4년 정도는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계약갱신 청구권인데, 재계약할 때 요즘 시점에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많이 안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게 또 요즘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진짜 발 빠르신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언제든 이사갈 준비돼 있다. 자, 계약갱신 청구권 안 쓰는 세입자가 늘었다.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감, 급감 안 쓴다. 뭐 사용도 급감한다. 요렇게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게 맞아요. 왜냐하면 요즘 전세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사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이유가 없거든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꼭 이렇게 특약으로 넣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 이유가 되게 재밌어요. 특약 자체가 요거잖아요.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계약이다. 근데 요거를 왜 넣냐면은 재계약할 때 우리가 사람들마다 다르잖아요. 1년을 사는 사람들도 있고 2년을 사는 사람들도 있고 혹은 6개월만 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8개월만 살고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10개월 정도 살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분양받아가지고 청약된 아파트에 들어가야 되는데 시점이 정확하게 있는데 우리 전셋집, 내가 살고 있는 전셋집이 한 14개월 정도 남았어요. 막 이런 경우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요 특약을 넣는다는 거죠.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경우는 해지를 아무 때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많이 활용하려고 사람들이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묵시적 계약 갱신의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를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임대인은 그 통지를 받은 날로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요 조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특약을 넣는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 이사 갈지를 정할 수 있거든요.
요 특약을 넣게 되면은 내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재계약이기 때문에 해지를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요 내용을 이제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되게 많이 넣습니다. 되게 똑똑하지 않나요? 이걸 이렇게 활용한다는 게. 계약갱신 청구권에 보면요, 요 조항이 있어요. 1항에 따라 갱신되는 임대차의 해지에 관하여서는 제6조의 2를 준용한다. 요거거든요. 6조의 2가 이거예요. 묵시적 갱신의 해지. 자, 해지는 통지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요게 이제 해지를 하는 건데, 사람들이 내가 나가는 시점에 다음 세입자를 신경 쓰지 않고 나가겠다라는 보장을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 집주인들이 돈이 있는 경우라면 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다음 세입자를 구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면 한도 끝도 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한다는 거죠. 만약에 계약 기간이 좀 남아있는 경우라고 할게요. 21년부터 23년까지 2년 계약을 했는데 내가 중간에 이사를 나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실 계약 기간 중에는 계약을 해지하려고 하면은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임대인은 임차인의 동의를 얻어야 되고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계약을 깨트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약 기간 중에는 이사를 갈 수가 없는데 재계약도 마찬가지잖아요. 재계약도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야, 그런다고 요렇게 활용을 하나? 전 좀 놀랐어요. 야, 이거를 사실 저는 알고 있었죠. 예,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어요. 요렇게 쓰면은 해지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게 유행처럼 번질지는 몰랐죠. 저랑 상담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거에 사실 조금 놀라웠습니다. 이거는 사실 누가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거든요. 임차인이 나쁘다라는 뜻은 전혀 아니에요. 시장 상황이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묵시적 갱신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집주인한테 연락하지 마라. 뭐 내가 그 연락 그 핸드폰 꺼놓고 어디 잠수 탈 수도 없는 거다 보니까 묵시적 갱신을 만들 수가 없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많이 하는데 이게 유행처럼 번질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재계약할 때요, 요 특약을 넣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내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을 했다. 그러니까 중간에 나가더라도 나는 보증금을 받을 수 있다. 이 특약을 넣고 있습니다. 이거를 임차인들이 넣어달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라고 하면은 이런 의도의 계약이기 때문에 해지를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사실 입장 차이가 그렇잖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언제 나갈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계획은 12개월만 살고 나가겠다라고 했는데 살다 보니까 8개월 만에 나갈 수도 있고 혹은 14개월 만에 나갈 수도 있고 16개월 만에 나갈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아무 때나 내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요 특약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조금 나갈 생각이 있다 중간에, 아니면은 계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계약이라는 특약을 반드시 넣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진짜 많이 넣고 있어요. 지금 제가 상담을 하면서 피부로 느끼는 거예요. 요거 넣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먼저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 조항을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